안녕하세요. 여러분의 주식 공부 파트너 프리한 40입니다. 잘 지내고 계시죠? 오늘은 지어소프트에서 운영 중인 오아시스 마켓의 경쟁력과 지어소프트의 valuation, 그리고 제가 진행한 IR 통화 내용에 대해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시작하시죠. 오늘 소개해드리는 내용의 대부분은 올해 1월 기업 리서치 센터에서 발간한 지어소프트 분석 보고서를 기초로 하고 있습니다. 좋은 보고서 감사합니다. 오아시스 마켓의 경쟁력에 대해서 본격적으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이자 가장 중요한 경쟁력은 저렴한 채소 가격입니다. 본 경쟁력은 상기 보고서, 네이버 카페 리서치, 그리고 제 주변인 조사를 통해 내린 결론입니다. 최대한 객관성을 가지고 보려고 했으나 다양한 품목을 취급하는 이유로 다소 주관적이거나 일부 품목에 한정된 경쟁력일 소지도 있는 점 참고 부탁드립니다. 일단 양배추 품목을 비교해보면 무농약 양배추로 검색했을 경우 컬리의 경우에는 100g당 약 900원, 쿠팡 프레시의 경우는 유기농 제품이 100g당 1,800원 정도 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반면 오아시스 마켓은 100g당 400원에서 500원 정도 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무농약 대추 토마토의 경우 오아시스 마켓은 100g당 850원, 쿠팡 프레시는 790원으로 근소하게 쿠팡 프레시가 싼 채소들도 있었습니다. 컬리는 반면에 무농약 대추 토마토를 취급하고 있지 않았습니다. 채소가 싸다는 것과 제가 모르는 또 다른 오아시스의 마켓의 경쟁력을 점검하기 위해 레몬테라스라는 여성분이 많은 카페에서 오아시스 관련 글들을 찾아보았습니다. 최근 글 기준으로 제가 검색한 결과는 첫 번째는 컬리보다 사용 비중이 높다는 것, 두 번째는 식재료는 확실히 품질이 좋고 싸다는 인식, 세 번째는 오아시스에서는 식재료, 완제품은 컬리를 이용한다는 글들이 많았습니다. 통계적인 기법이 아니기 때문에 궁금하신 분들은 직접 검색해 보시기를 추천드립니다. 채소의 가격 경쟁력의 원천은 기본적으로 세 가지로 확인됩니다. 첫 번째는 직소싱, 두 번째는 물류 인프라, 세 번째는 오프라인 매장입니다. 첫 번째 직소싱 부분입니다. 오아시스 마켓은 유통구조를 단순화하여 중간 마진을 축소하였습니다. 특히 타사 대비 중간 도매상과 가공업체를 생략하여 생산자로부터 직소싱하고 있고 그 비중이 62%에 이르기 때문에 그 절감분을 소비자에게 싼 가격으로 돌려줄 수 있는 구조를 갖추고 있습니다. 또한 이 직소싱은 10년 이상 거래를 유지한 곳이 70%에 이를 정도로 생산자와 신뢰를 형성하고 있고 오아시스 마켓 많은 MD들이 생산자와 네트워크를 형성하고 있는 점이 타사가 흉내내기 어려운 경쟁력이라 할 수 있겠습니다. 또한 뒤에서 추가로 말씀드리겠지만 타사 대비 친환경 제품이 압도적으로 높은 것도 고객의 안전한 먹거리 선택권을 보장한다는 점에서 소비자가 느끼는 효용은 더욱 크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두 번째는 물류 인프라입니다. 이 인프라는 하드웨어적인 부분과 소프트웨어적인 부분 두 가지로 나눠볼 수 있습니다. 오아시스는 타업체 대비 특수한 내부 구조를 가지고 있습니다. 지품존을 저장존과 포장존 사이에 둠으로써 지품 담당자의 동선을 줄여 속도와 효율성을 개선하였습니다.
포장 역시 상온 냉장, 냉동을 한 번에 포장함으로써 포장의 속도와 포장재 비용 절감이 가능하도록 했습니다. 합포장을 하기 때문에 박스 묶음 작업이 불요한 점도 효율성 향상에 큰 기여를 했다고 생각됩니다. 두 번째는 소프트웨어 관점입니다. 지품 담당자는 손목에 찬 핸드폰을 통해 지품 품목을 그리고 최적의 동선까지 안내하는 오아시스 루트를 활용해 시간을 단축하고 처리 건수를 높이고 있으며 재고관리, 패킹, 상하차 배송까지 한 시스템을 모든 담당자가 동시에 공유함으로써 지연 없이 패킹부터 배송이 이루어지는 원스톱 시스템을 구축했습니다. 지어소프트가 오랜 시간 동안 축적한 IT 개발 역량으로 오아시스에 최적화된 소프트웨어를 제공함으로써 시너지를 창출했다고 할 수 있습니다. 지어소프트는 이러한 물류 시스템을 지속적으로 고도화시키고 있고 국내 특허까지 출원한 상태입니다. 미국 특허까지 출원해서 시스템을 판매한다는 원대한 목표를 가지고 있습니다만 이 부분은 추가적인 upside 요소로 알고만 있으면 될 것 같습니다. 실제로 특허 사이트인 키프레스에 오아시스가 출원한 물류 시스템 특허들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뿐만 아니라 현재 오아시스에서 개발하고 있는 무인 결제 시스템 역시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 키프리스에서 직접 찾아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 경쟁력의 원천은 오프라인 매장입니다. 신선식품 이커머스 시장은 상대적으로 진입 장벽이 높은 시장입니다. 그 이유로는 신선식품 특성상 짧은 유통기간으로 재고 비용이 높고 사람이 섭취하는 음식이기 때문에 품질 검수가 필수적입니다. 또한 콜드체인을 필수적으로 구축해야 하기 때문에 초기 비용과 재고관리 역량이 없다면 진입하기 힘든 시장입니다. 그런 측면에서 오아시스는 온라인 판매와 함께 오프라인 매장을 운영하고 있기 때문에 재고관리에 더욱 유연한 대응을 할 수 있습니다. 또한 오프라인 매장은 온라인 배송이 익숙치 않은 고연령대를 공략할 수 있기 때문에 소비자 기반 확대 측면에서도 도움이 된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이러한 옴니채널 전략을 통해 0.18%에 불과한 폐기율을 자랑하고 있으며 이러한 재고 관리는 비용 절감으로 이어져 회사의 경쟁력을 형성하고 있습니다. 다만 컬리의 경우에도 폐기율이 0.5%에 불과하다는 것을 홍보하고 있는데요. 이는 오아시스 대비 3배에 달하는 폐기율이지만 컬리의 매출 규모를 감안했을 때는 그래도 잘 관리하고 있다는 느낌을 받습니다. 컬리는 AI를 통한 수요 예측을 통해 폐기율을 획기적으로 낮췄다고 설명했는데요. 다만 폐기율 저감의 방법을 두 업체가 달리하고 있다는 점은 주목할 만합니다. 컬리의 AI 수요 예측을 통한 재고 관리는 폐기율을 낮추는 동시에 잦은 품절과 매진으로 이어질 가능성을 내포하고 있는데요. 컬리는 재입고 알람 기능을 통해 소비자의 불편함을 상쇄했기 때문에 문제 없다는 입장, 즉 품절에 관대한 입장을 취하고 있는 중이고, 반면에 오아시스의 경우 품절을 금기사항으로 여길 정도로 민감하게 재고 관리를 한다고 합니다.
이러한 상반된 대응은 여러가지 분석이 있을 수 있겠지만 오아시스의 경우 소비자 저변을 확대해야 하는 과제가 있고 이탈을 최소화해야 하기 때문에 품절에 민감할 수 있고 또한 오프라인 매장을 통해 재고 관리를 탄력적으로 할 수 있기 때문에 최대한 소비자의 편의를 극대화하는 방향으로 운영을 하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컬리의 경우 1000만 이상의 이용자에 대한 자신감이거나 품절이 되더라도 재고 비용을 최소화해 흑자 전환 시점을 앞당기고자 하는 의도일 수 있습니다. 다만 소비자 입장에서는 단연 내가 사고자 하는 물품이 품절되지 않는 상황을 선호할 것입니다. 두 번째 경쟁력은 유기농, 무농약 등의 친환경 식품군이 많다는 것입니다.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전체 품목 중 친환경 비중이 36%에 달하며 이는 타사 대비 4배 이상 높은 비율임을 설명드린 바 있습니다. 이러한 친환경 제품군의 확대는 직소싱 중심의 강력한 생산자 네트워크가 10년 이상 지속되면서 신뢰관계가 구축되어 있고 이는 유기농 농산물의 차별화된 가격 및 상품 경쟁력이 원동력이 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실제로 유기농으로 검색을 했을 때 마켓컬리는 654건이 검색된 반면 오아시스는 1240건이 검색되었을 정도로 넓은 식품군에서 유기농 제품을 다루고 있음을 알 수 있습니다. 세 번째 경쟁력은 친환경 포장입니다. 의외로 컬리의 박스 포장의 불편함과 죄책감을 느끼는 소비자들이 많은 것을 카페 게시판을 통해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물론 드라이 아이스를 쓰지 않고 얼린 생수를 사용하고 있기 때문에 냉동 냉장에 약한 단점이 있을 수 있겠지만 실제 경험에 비추어 보면 크게 문제되는 경우는 없었습니다. 소비자로 하여금 합포장을 통해 편의와 과포장에 대한 죄책감을 줄여두는 점도 오아시스의 의외의 큰 경쟁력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지금까지 오아시스의 경쟁력에 대해서 살펴보았습니다. 지금부터는 오아시스의 확장성에 대해서 한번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전방산업 관련해서는 산업분석가 초천이라는 제가 존경하는 블로거님의 포스팅을 참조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사실 한국은 IT 강국으로서 이커머스 침투율이 중국 다음으로 높은 국가이고 그 규모가 39%에 이릅니다. 하지만 그 중에서도 식품 카테고리의 침투율은 23%로 아직 타 제품군 대비 상승 룸이 존재하는 상황입니다. 또한 결정적으로 식품군은 우리나라 소매 판매 규모 1위의 제품군으로 큰 시장과 이커머스 침투율 성장을 감안한다면 신선식품 이커머스 시장의 전망은 밝다라고 결론 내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두 번째는 오아시스 자체적인 성장입니다. IPO를 추진하던 당시 회사의 비전 설명 파트에서 물류센터 확장 계획에 대해 밝힌 바 있습니다. 현재는 수도권과 충청권의 새벽 배송 범위가 한정되어 있지만 향후 언양, 익산 물류센터 확보를 통해 전라, 경상까지 새벽 배송 지역을 확대한다는 전략을 가지고 있습니다. 물론 실제 물류센터 준공 여부는 살펴봐야 하겠지만 회사가 새벽 배송 지역을 늘려간다면 매출과 이익의 성장 역시 뒤따를 것으로 예상됩니다.
이번에는 오아시스의 리스크에 대해 판단해 보겠습니다. 현재 유통산업발전법은 대형마트의 새벽 배송을 금지하고 있습니다. 저 역시 조금 불합리하다고 생각되는 법이긴 한데, 이마트보다 시총이 큰 쿠팡은 새벽 배송이 가능하고 이마트는 불가하다는 게 누구를 위한 법인지는 모르겠지만 오아시스 입장에서는 매우 중요한 법입니다. 최근에 이 법에 대한 개정 논의가 진행되고 있습니다. 서초구는 법 개정과 별개로 자치구의 자체 결정으로 대형마트들의 서초구 새벽 배송을 허가한 바 있고, 지난 6월 27일 국민의힘 최수진 의원님께서 대형마트 새벽 배송을 허용하는 개정안을 발의한 바 있습니다. 해당일 지어소프트와 이마트의 주가는 반대 방향으로 움직였었습니다. 만약 이 법이 개정된다면 오아시스 입장에서는 큰 경쟁자들이 손쉽게 신선식품 시장에 진입하는 것이기 때문에 대형 악재라 판단할 수 있겠습니다. 하지만 통상적으로 신규 법안이 통과되는데 2년 이상의 시간이 소요된다는 점과 현재 다수당이 민주당이라는 점은 당분간은 오아시스에 대한 리스크가 크지 않을 것으로 예상됩니다. 이번 장은 제가 추가로 작성한 장표인데요. 최근에 오아시스가 11번가 인수를 추진 중이며 상당 부분 진행이 됐다는 것을 언론에 공표하였습니다. 발표와 동시에 주가는 30% 이상 폭락하였습니다. 굉장히 안타까운 부분이라고 생각되는데요. 앞서 살펴본 것처럼 오아시스의 핵심 경쟁력은 신선식품 제품 경쟁력, 물류 인프라, 그리고 오프라인 매장으로 압축될 수 있는데, 이러한 강점들은 현재 쿠팡이 과점하고 있는 오픈마켓 시장에서 발휘되기 어려울 것입니다. 특히나 11번가가 1,000억 이상의 적자를 내고 있는 점을 볼 때 이번 인수 검토는 회사의 핵심 역량을 전개하기 힘든 M&A 건이라고 생각됩니다. 그렇기에 시장의 우려가 주가 하락으로 이어지지 않았나 생각됩니다. 확정 단계는 아니지만 부디 IPO를 위한 무리한 인수가 진행되지 않기를 개인적으로 바라봅니다. 다음은 저만의 지어소프트의 valuation을 해보겠습니다. 지어소프트는 코로나 기간 multiple이 50배까지 치솟은 때도 있었습니다만 현재는 20배 정도의 multiple을 받고 있습니다. 현재 고금리 시대를 감안하면 20배가 적당하다는 전제하에 계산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어소프트의 올해 1분기 순이익은 62억이고 이를 오아시스와 비오아시스로 나누고 이를 오아시스 53억, 비오아시스를 10억 정도로 분리한다면, 참고로 오아시스의 영업이익이 공교롭게도 62억이었습니다. 이를 연환산한다면 오아시스는 212억, 그리고 비오아시스는 40억이 예상됩니다. 각각 multiple을 20배, 10배 적용하게 되면 오아시스의 기업 가치는 4,240억, 비오아시스는 400억 정도가 나오게 됩니다. 이는 비상장 플랫폼인 서울거래와 증권플러스의 현재 가치와 유사한 수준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여기서 지어소프트가 오아시스의 지분 55%를 보유하고 있으므로 지분 가치는 2,330억이 되겠고, 비오아시스의 400억 기업 가치를 더하면 2,730억 정도의 기업 가치를 도출해낼 수 있습니다. 하지만 한 가지 더 고려할 사항이 있는데, 오아시스가 상장했을 경우 지주사 디스카운트를 적용해야 한다는 점입니다. 통상 지주사들은 중복 상장의 경우 50% 정도의 할인율을 적용받고 있기 때문에 이를 감안한다면 지어소프트의 오아시스 가치의 50% 를 적용해야 하고 오아시스는 1660억 정도 지어소프트의 시총에 기여하게 됩니다. 이 경우 비오아시스 가치와 더한다면 약 2060억 정도의 기업 가치를 산출해 볼 수 있습니다. Valuation은 많은 가정과 주관이 반영되기 때문에 절대적인 수치로는 받아들이지 마시고 참고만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하지만 이마저도 11번가 인수로 인한 자산 유출과 예상된 적자로 더더욱 의미가 없어질 것 같네요. 이번에는 제가 간단히 진행한 IR 통화 내용에 대해 공유드리도록 하겠습니다. 2분기 실적에 대해서는 직접적인 코멘트는 없었지만 2분기 역시 1분기 실적 수준이 이어질 것으로 답변 주셨습니다. 그 드라이버로는 작년 1분기부터 본격화된 경비 절감 노력과 영업 레버리지 및 규모의 경제 효과라고 판단하고 계셨습니다. 제가 말씀드린 지주사 디스카운트 관련해서는 회사에서도 우려하고 있는 부분이고 무인결제 시스템 등 자체 사업을 강화하려는 노력을 하고 있다는 답변이었습니다. 오아시스 상장 시점 관련해서는 1조 이상의 가치를 받는 것을 목표로 하고 있고 한 번에 상장 철회를 했기 때문에 시점에 구애받지 않고 확실한 가치를 평가받을 수 있는 시점에 재도전할 예정이라고 밝혔습니다. 오아시스 마켓 회원수는 작년 연말 대비 10만 명 정도 증가된 180만 명이라고 답변 주셨습니다. 제가 공유드릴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오아시스가 드디어 정상 궤도에 올라 본격적인 증익이 가능한 구간이라고 판단하여 투자하기에 괜찮은 회사라고 판단했지만 11번가 인수로 인한 자산의 분산, 경쟁 심화 영역의 진출, 핵심 역량의 희석 등으로 그 투자 가치가 제 개인적으로는 0으로 수렴한 것 같습니다. 아직 확정된 사항은 아니지만 투자를 고려하시는 분이라면 11번가 인수 관련 결정사항을 체크하시고 최종 결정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오늘 제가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부탁드립니다. 그럼 저는 다음 시간에 유익한 내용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